이제 아이 등교시키고 맘편히 출근해볼까? 10시 출근제는 중소기업 근로자가 초등학생 자녀의 등교를 돌본 뒤 1시간 늦게 출근하도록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300인 미만 중소기업에 다니는 학부모 근로자가 임금 삭감 없이 하루 1시간 근로시간을 줄여 자녀 돌봄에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정책입니다. 임금을 깎지 않는 대신 지자체는 근로자 1명당 30만 원을 사업주에게 지원합니다. 3년 전 광주에서 시작해 경기 수원과 경북, 전북 등 일부 지자체가 시행하고 있습니다. 광주시가 전국 최초로 시행한 초등생 학부모 10시 출근제가 내년부터 국가제도로 확대됩니다. 광주시는 이 제도가 이재명 정부 정책의 육아기 10시 출근제로 반영돼 2026년부터 전국적으로 시행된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제도를 확대해 적용 대상을 초등학생뿐 아니라 유아기 자녀를 둔 부모까지 포함했으며 지원 기간도 최대 1년까지로 늘렸습니다. 이는 광주에서 적용된 2개월보다 크게 확장된 것입니다. 또한 전국적 시행에 따라 유아초등생 학부모 근로자가 임금 삭감 없는 근로단축 혜택을 누리게 되고 정부가 추진 중인 주 4.5일제와의 동반상승 효과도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